여러분 안녕하세요. 쏘렐라입니다. 그동안 여러분께서 오래 기다리셨던 구독자 챌린지 사골 다이어트 사기가 드디어 막을 내렸는데요. 사기 다이어트 챌린지 멤버들은 얼만큼의 감량이 일어났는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식단 일기와 코치는 네이버 카페 신데렐라 다이어리에서 진행되었고요. 많은 챌린지 도전자들 가운데서 세 분의 before after 사진과 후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단은 주로 사골국이나 미역국과 같은 고기를 우려낸 국 위주로 먹을 수 있도록 코치했고요. 제가 허용한 간식 리스트에서 간식을 먹거나 탄수화물을 추가로 섭취했습니다. 더 자세한 식단과 후기는 네이버 카페 신데렐라 다이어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사기 도전자 중 가장 많은 감량을 한 S양을 소개합니다. 나이는 서른아홉 살, 키 백육십삼에 몸무게 구십칠 킬로그램로 시작해서 일주일 만에 팔십구 킬로그램까지 감량한 S양의 식단 다이어리를 함께 보실까요? 일 일차 점심 추어탕, 저녁 추어탕.
추어탕은 식단에 없었는데 본가에 있어서 사골국이나 미역국 등 식단에 있는 국을 먹을 수가 없었다. 내일은 식단에 있는 국들을 먹어야겠다. 살짝 두통이 온 듯했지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었다.
추어탕도 좋지만 될 수 있으면 고기를 우려낸 국을 추천합니다. 이 일차 점심 미역국, 저녁 미역국.
사골국을 먹을까 미역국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좋아하는 미역국을 택했다. 미역국은 맛있다. 컨디션은 좋았다. 단지 힘이 좀 안 나는 듯한 기분?
복부를 따뜻하게 해주시고 배의 흐름이 상체와 하체를 막지 않도록 계속해서 순환운동을 시켜주세요. 삼 일차 점심 사골국, 저녁 사골국.
아메리카노 마셨는데 그건 괜찮을지 모르겠다. 불편한 곳이나 특별한 증상은 딱히 없었다.
아메리카노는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되는 기호식품입니다. 사 일차 점심 사골국, 저녁 사골국.
사골국이 맛있다. 누린내 같은 것에 민감한데 후추를 듬뿍 뿌려 먹으니 얼큰하니 맛있다. 몸 컨디션, 아침에 일어날 때 조금 힘들었는데 하루 동안은 가벼운 듯한 이상한 컨디션이었다.
궤도 안에 들어오신 듯합니다. 식단이 힘들지 않고 맛있고 오히려 몸이 가볍고 힘이 나지 않나요? 정말 정석으로 하고 계시군요.
오 일차 점심 사골국, 저녁 사골국.
사골국이 맛있다. 왜 맛있게 느껴지지? 너무 맛있어서 밥 한 숟갈 말을 뻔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힘든 거 빼곤 오히려 하루 종일 좋았다. 불편한 건 큰일 고를 때 살짝 힘들었다.
밥 한 숟갈 정도는 말아서 드셔도 괜찮고 밥 공기로 사분의 일 공기 혹은 삼분의 일 공기까지 드셔주셔도 좋습니다. 육 일차 점심 사골국, 저녁 사골국.
사골국에 자꾸 뜨끈한 밥 말아먹고 싶은 유혹이. 하지만 참았다. 컨디션은 good! 불편한 곳이나 특별한 증상은 딱히 없었다.
키토 식단, 특별히 쏘렐라의 사골 다이어트 식단이 굉장히 잘 맞고 계신 것 같고 keto flu 증상 없이 ketosis에 진입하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칠 일차 점심 사골국, 저녁 사골국.
출근을 해야 해서 사골국을 싸왔다. 다들 분식 시켜 먹는데 하, 흔들리지 않고 사골국을 먹었다. 몸 컨디션 어땠는지 컨디션은 항상 good!
컨디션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칠 일차까지 식단 완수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칠 일간의 보식 기간과 감량 기간 동안에 따로 한 운동은 없고요. 쏘렐라 하체 스트레칭, 쏘렐라 복부 마사지, 쏘렐라의 마사지 방법들을 계속해서 출석 체크하면서 진행했고요. 그 외 별다른 운동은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또 보식 기간에는요, 제가 그동안 누누이 보식 기간 식단이라고 말씀드렸던 일 일 일 식 자유식으로 먹었습니다. 단 탄수화물을 많이 제한했었기 때문에 너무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이 아닌 음식으로 한 끼를 맛있게 먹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고 오셨죠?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 챌린지 사 기 역시 성공적으로 잘 마쳤고요. 어, 다음 오 기에 대한 계획을 물으신다면 어, 또 당분간은 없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제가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사골 다이어트라든지 제가 했던 다이어트 방법에 대한 노하우들, 다이어트 정보 위주로 여러분을 찾아뵐 계획이고요. 그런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